김대호 방송에서 충격 폭로, 결정한 하차 이유 알고보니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구해줘 홈즈에 출연한 김대호가 놀라운 재력을 공개해 화제를 모았습니다. 이십칠 일 방송에서 그는 자신의 고향 마을을 소개하며 큰아버지가 마을 이장을 맡고 있고 친가의 가게 수가 아홉 개나 된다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. 또한 직접 지은 본가와 건물을 공개했는데 건물 일 층의 월세만 백칠십만 원에 달한다는 사실이 전해져 출연진을 또 한 번 놀라게 했습니다. 주차장과 다른 건물과의 연결된 규모는 약 오백 평에 이른다고 했으며 출연진은 그의 재력을 농담 삼아 언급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이후 양평에 또 다른 본가도 공개되었는데 어머니와 정영한 아나운서가 있었다는 사실도 전해졌습니다. 김대호는 올해 엠비씨를 퇴사하고 프리랜서로 전향했으며 예능 프로그램과 유튜브 채널에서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. 그는 퇴사 이유에 대해 새로운 도전과 더 많은 가능성을 열기 위한 결정이었다고 밝혔습니다.